안녕하세요, 서네떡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요, 라드민이라고 하는 VPN입니다. 기존에 이제 하마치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쓰셨는데, 이 프로그램의 문제는 기타 잡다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. 뭐 예를 들어서 하마치 자체가 켜졌지만 노란불로 떠서 실제로 네트워크가 통신이 안 된다든지 하는 기타 잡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더군다나 무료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는 하지만 최대 5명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. 하지만 최근에 라드민이라고 하는 VPN이 알게 되면서 이 프로그램의 장점이 굉장히 많아서 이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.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무료입니다. 무료인데 거기에 더 플러스해서 회원가입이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회원가입조차도 필요가 없고요. 다음에 150명, 한 채널당 150명까지 들어가서 게임을 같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무료로 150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하마치 같은 경우에는 250명 기준으로 1년에 25만원 정도를 지불을 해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라드민 같은 경우에는 150명이긴 하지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기존에 하마치라는 영상을 제가 설정 방법을 좀 올려놨었는데, 약간 뭐라고 해야죠? 문제가 굉장히 많은 댓글들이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라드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스코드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쪽에서 이제 문의를 할 수 있어요. 대신에 이제 영어로 문의를 해야 된다는 단점은 좀 있지요. 자, 일단 구글에서요, 라드민이라고 이제 검색을 먼저 하시면은, 네, 이런 이제 사이트들이 나오는데, 이 중에서 무료 VPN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라고 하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요런 게 뜹니다. 여기서 이제 네, 라드민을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. 저는 이제 라드민이라는 프로그램을 미리 받아놨기 때문에 네, 여기 클라이언트가 설치 프로그램이 이렇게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바로 더블 클릭을 해서요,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한국어로 지원이 무조건 됩니다. 네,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. 조금 기다려야 되죠. 네, 윈도우 10이랑 윈도우 7 모두 지원을 가능하고요. 네, 이렇게 회원 가입 없이도 네, 바로 접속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네트워크를 기존에 네트워크가 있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접속이 가능하고요. 게이밍 네트워크라고 해서 좀 유명한 그 채널들의 채널 목록이 좀 나와 있기는 합니다. 여기서 들어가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, 들어갈 수 있고요. 다음에 새 네트워크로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테스트 12333.
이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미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. 이렇게 하면은 뭐 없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생성이 가능하고요. 친구들한테 이 해당 그 채널명과 비밀번호를 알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라드민 같은 경우에는 또 이 라드민을 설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연결이 잘 안된다 싶으면요, 거의 90%가 방화벽 문제입니다. 방화벽에서 그 프로그램을 허용 예외 처리를 시켜주거나 방화벽 자체를 끄셔야 통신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네트워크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요, 이 라드민이라고 하는 속성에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IPv4 들어가시고 고급에서 보시면 인터페이스 metric이 1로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1로 돼 있어야지 우선적으로 통신이 가능합니다. 윈도우 10 같은 경우에는 이 설정만 보시면 되겠고요. 윈도우 7 같은 경우에는 구성에서 폴더 옵션이 아니라 레이아웃 메뉴 모음 들어가서 고급이라는 고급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요, 이 라드민 VPN이 먼저 최우선적으로 맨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. 로컬 영역이 위에 있다고 하면은 좀 문제가 있는 거고요. 네, 라드민이 가장 먼저 있어야 통신이 원활하게 됩니다. 보시면요, IP 주소 복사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핑이 이렇게 정확하게 나가야 통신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방화벽도 끄고 프로그램도 제대로 설치했고 metric도 1인데도 불구하고 핑이 안 나간다라고 하면은 이게 약간 좀 버그가 있는데요. 라드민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치가 핑이 안 나간다고 하면은 재설치를 하시면은 원활하게 돌아가는 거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. 재설치를 하면 100다 거의 다 해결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방화벽 해제, 두 번째로 metric 확인, 세 번째도 안 된다 하면 재설치를 하시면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 하마치로 좀 원활하게 게임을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드민을 정말 100% 추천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사용 후기를 좀 들어보자고 하면은 하마치보다 라드민이 굉장히 빠르다고 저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굳이 돈 내가면서 하마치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내면서 쓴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5명의 그 좁은 채널 안에서 강퇴해가면서 사용하는 것보다 이 라드민에서 150명 무료짜리 채널을 하나 받아서 이렇게 원활하게 게임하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네, 이상 VPN 라드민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